마지막이다 킥뷰주라 본캐로 생일풍 싸준다 시바로마 오케이 오케이 킥뷰줄게 기분좋으니까 줄게 오케이 오케이 좋다 한잔 받으시죠 한잔 줘봐라 서른살 형님 미션 아직은, 할래요? 어? 미션 할래요? 아, 직은지미 우리 밭, 아, 우리 지 우리 우구 우리 님아리 지구, 형님 지구, 그만 떨고 술이나 구마리 지구, 우리 지구, 우리 지구, 우리 지 지구, 지구, 형님지잖아리지 아니, 담대형님이 아까 그 부케, 그거였어요? 16, 고마워. 어, 진짜? 와와개와 계속 부터와 우와! 와 우와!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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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와와 아 근데 형들 원래 그런 거 있잖아 그 그거 뭐지 운수 좋은 날 그거 처음에 잘 풀리다가 나중에 존나 안 풀리잖아 근데 나 오늘 되게 안 풀렸었거든 오늘 안 풀렸는데 와. 근데 생일 되니까 완전 1 8 0도 바뀌네 어쩐지 운수가 좋다 아유 우와 우리 김작가 형님이 또 300개 우리 김작가 형님이 요즘에 소예 개 좋아하거든요 나도 팬잎 따라서 맥주 아 우리 김작가 형님 감사합니다. 반백 개. 아이고 팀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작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작가님이 약간 오메 김소의 그 열어주시는 음. 아. 스타일이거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 달아주세요. 저 조연님 오래 보는 느낌